망고, 두리안, 코코넛. 듣기만 해도 달콤한 열대 과일인데요. 후식으로 과일 한 조각 먹으면 입안이 다 개운해지죠? 하지만 베트남에서 이 과일들이 반찬으로도 둔갑한다고 합니다.
베트남에서는 과일을 국이나 탕에 들어 채로 등 반찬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는 습하고 무더운 열대성 기후 때문인데요. 부족하기 쉬운 수분이나 염분, 비타민을 과일을 통해 섭취하려고는 베트남 사람들의 지혜입니다.
베트남에서는 덜 익은 시큼한 과일을 소금에 찍어 먹기도 하는데요. 순대도 아니고 어째 좀 어색하죠? 과일 하면 달콤함을 떠올리는 한국 사람들은 과연 어떤 맛일지 궁금하기만 합니다.
사계절이 뚜렷한 한국에서는 계절에 따라 다양한 채소를 활용한 부식들이 발달해 왔습니다. 한국에서 과일은 반상을 물리고 따로 먹는 후식의 개념이 강한데, 물론 김치에 배를 갈아 넣는 것처럼 반찬에 부수적으로 사용하기도 하지만 이런 사례는 음식의 맛을 내기 위한 양념의 수단이고 과일 자체를 반찬으로 먹는 경우는 드뭅니다.
두 나라 모두 환경에 따른 다양한 과일이 있지만 베트남에서는 반찬으로도 먹고 한국에서는 후식으로 먹습니다. 문화, 현상은 다르지만 본질은 같습니다.